우리 다시 열심히 살아보지 않을래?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당신하고 나 좀 더 열심히 살면은 애들도 잘 키울 수 있고, 서로 각자 마음이 많이 단단해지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은데, 당신하고 나 정말 열심히 같이 살아보지 않을래? 나는 항상 매일매일 열심히 살 자신이 있어. 왜 당신이 아직 결정을 못 내린 것 같으니까. 당신이 좋은 결정을 내려주면은 나도 열심히 살 자신 있으니까 당신만 결정을 내려주면 되는데, 당신이 아직 연락을 안 하니까 옛날 일은 잊고 다시 열심히 살면서 좀 여유가 되면은 남들도 좀 도와주면서 그런 마음으로 같이 살아보지 않을래? 당신이 정말 좋은 결정을